안녕하세요. 스크린골프 으뜸 기업 도도골프입니다. 오늘은 부산 해운대구 골프용품점에서 진짜 성공한 스크린골프 설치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 유휴 공간을 똑똑하게 활용해서 매출까지 올린 리얼 후기, 지금 시작합니다. 부산 해운대구 골프용품점 사장님이 도도골프에 연락 주신 이유는 간단했어요.
매장 뒤 창고 그냥 두기 아깝네요. 스크린 골프장 가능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완벽하게 가능했습니다. 가로 4m, 세로 8m, 높이 3.2m. 바로 스크린 골프에 최적화된 황금 비율의 공간이었거든요. 현장 확인 후 사장님 말씀이
와, 이거 진작할 걸 그랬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스크린 골프 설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인프라 준비입니다. 전기선과 인터넷선이 미리 준비되어 있으면 시공 속도가 2배로 빨라져요. 이번 현장은 이미 완벽하게 준비된 상태였어서 저희 팀도 뚝딱뚝딱 수월하게 작업할 수 있었습니다. 도도골프는 골프존, 카카오, sg골프 등 검증된 3대 메이저 브랜드만 취급해요. 이번에는 카카오 중고 스크린 골프를 선택하셨는데 성능은 신제품과 동일하면서 가격은 훨씬 합리적이죠. 도도골프는 본사에서 직접 매입과 검수를 통해 최상급 중고 스크린 골프를 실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도도골프가 다른 업체와 다른 점은 뭘까요? 첫째, 메모리폼과 스크린 천을 직접 제작하는 전문 업체입니다. 둘째, 19년 경력으로 모든 문제점을 사전에 차단해요. 셋째, 소음 차단까지 완벽하게 고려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단순한 설치가 아닌 매장 운영까지 생각한 전문적인 시공이 저희 도도골프의 강점이에요. 설치 완료 후 사장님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골프 피팅 고객에게 프렌즈스크린 대기업 콘솔과 고화질 프로젝터와 초고속 카메라 센서로 실제 골프장 같은 생생한 경험을 제공하고 고객 서비스 향상과 직원 복리후생까지 한 번에 해결됐다고 하시더라고요. 무엇보다 유휴 공간이 매출을 만드는 공간으로 변신한 게 가장 만족스럽다고 하셨어요. 여러분의 창고나 유휴 공간도 매출을 만드는 공간으로 바꿔보세요. 단순하게 스크린 골프만 즐기기 아쉽다면 스크린 골프 설치와 함께 노래방, 영화도 감상 가능합니다. 도도 골프에서는 7.2채널 사운드 장비와 멀티 노래방 기기를 추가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도도 골프는 전국 어디든 즉시 시공 가능합니다. 무료 상담부터 설치까지 믿을 수 있는 스크린 골프 전문가 도도 골프와 함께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 골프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